자, 그러면 UART 실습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UART 실습을 할 때 CH340이라는 것을 쓸 거예요. 요 CH340 모듈을 쓸 겁니다. 얘는 뭐냐면 이제 PC는 CH340과 USB 통신을 할 거예요. PC에 USB 포트가 있잖아요. 그래서 이 USB 포트를 연결을 해서 PC랑 CH340은 USB 통신을 할 겁니다. 그럼 여기 이 내부에서 이 USB 통신으로 받은 데이터를 UART로 변환을 해서 우리가 사용하는 MCU와 통신을 할 겁니다. 즉, UART 통신의 주체는 저희가 사용하는 MCU와 요 CH340 모듈이라고 설명드릴 수 있습니다. 저희가 PC랑 통신을 하려면 PC 자체에는 UART 통신이 없어요. 대신에 USB 통신은 여기 포트가 되게 많잖아요. 그래서 이 USB 통신으로 CH340이 통신을 한 다음에 UART 통신으로 serial 데이터로 변환을 해서 저희는 이 MCU와 CH340이 UART 통신을 할 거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그냥 참고차 적어놨습니다. USB 2.0 포트가 있을 수 있고 USB 3.0 포트가 있을 수도 있는데 USB 2.0은 5V에 이제 0.5A의 전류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통신 속도는 480Mbps입니다. USB 3.0 같은 경우에는 5V는 동일한데 최대 전류 출력이 0.9A입니다. 그리고 통신 속도 또한 굉장히 빨라졌죠. 5Gbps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USB 통신을 CH340이 변환을 해서 UART 통신을 한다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 CH340 드라이버라는 것을 저희의 PC에 깔아주셔야 돼요. 이 드라이버는 뭐냐면 PC가 CH340이라는 새로운 하드웨어를 사용할 수 있도록 장치를 관리하는 가장 low level의 프로그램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드라이버를 통해서 USB 데이터를 serial 통신 데이터로 변환할 수 있고, 따라서 저희는 이제 USB serial CH340 드라이버를 설치를 해주셔야 됩니다. CH340 드라이버는 구글에 여기 검색을 한번 해보세요. CH340 드라이버라고 검색을 하면은 다음과 같이 뜹니다. 여기 뭐 고고 요 사이트에서 CH340 driver for Windows 요거를 선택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웹페이지에 들어가셔서 윈도우 전용 CH340 드라이버를 선택을 하셔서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됩니다. 다운로드를 받고 저희가 이제 CH340을 PC랑 연결을 한번 해보세요. 아무것도 이제 회로도 필요 없이 PC랑 CH340 모듈을 그냥 한번 연결해 보세요.
자, CH340은 이렇게 생긴 하드웨어입니다. 4개의 이렇게 핀을 사용할 수 있으며 USB 포트가 이렇게 돌출되어 있는 하드웨어 모듈을 PC에 한번 꽂아 보세요. CH340 드라이버가 잘 설치되어 있다면 이 장치관리자, 윈도우의 장치관리자를 검색을 하셔서 이 장치관리자 페이지에 들어오시면 CH340이 연결되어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COM3 포트에 CH340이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약 드라이버를 설치를 하셨는데도 이 포트가 안 뜬다 그러면은 드라이버 설치에 문제가 있는 겁니다. 요거를 설치를 하면은 대부분 다 잡으실 거예요. 그래서 포트 나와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본인의 포트가 COM 몇 번에 연결되어 있는지 또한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다운로드 받아줘야 될 게 TeraTerm이에요. 구글에 TeraTerm 다운로드를 검색을 해주시고 들어가셔서 이 페이지가 바로 보이실 거예요. TeraTerm 다운로드 여기 들어가시면 이 페이지로 넘어가는데 Free Download for Windows를 선택을 해주셔서 다운로드를 해주시면 됩니다. 얘는 저희가 통신을 할 때 저희 MCU에서 UART 통신으로 PC에 보내는 데이터를 이 TeraTerm이라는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확인을 할 수 있어요. 어떤 터미널과 같은 역할을 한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저희가 실습을 할 때 이제 PC와 serial 통신을 하는 실습을 진행을 할 거예요. CH340 모듈을 다음과 같이 연결을 해주시면 돼요. 여기 5V를 전원 라인에 넣어주시고 그라운드를 그라운드 라인에 넣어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TX는 여기 RX로 넣어주시고 여기 RX는 이쪽으로 가서 MCU에 TX에 넣어주시면 돼요. 연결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CH340의 TX를 MCU의 RX에 연결을 해주시고 CH340의 RX를 MCU의 TX로 연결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저희가 여기서 PC에서 연결을 해서 전원이 이렇게 5V가 일로 들어가잖아요. 전원과 그라운드가 들어가는데 저희 USB ASP 같은 경우에도 원래는 전원을 공급을 해주는 걸로 저희가 계속 쭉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 이 전원을 이제 사용을 하지 않을게요. 이 CH340 모듈에서도 전원을 공급하고 이 USB ASP도 PC에서 전원을 받아서 또 여기다가 전원을 공급을 해버리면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사용을 하지 않고 요거는 선을 빼주시면 됩니다. VCC와 그라운드는 빼주시고 나머지 핀들은 원래 이전부터 저희가 사용하던 핀에 잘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이번 시간에는 따로 실습 화면을 제가 보여드리진 않을게요. 왜냐면은 그냥 요 하드웨어 회로에서 PC 화면을 보면서 주로 실습을 진행할 거기 때문에 breadboard를 따로 이제 뭐 보여드리면서 실습을 하지는 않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 이거 잘 연결을 해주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그러면은 한번 Atmel Studio 켜서 실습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Atmel Studio 켜기 전에 이 Tera Term을 실행을 해줄게요. 저희가 아까 다운로드 받은 Tera Term을 실행을 시켜주면 요 화면이 뜰 거예요. 이런 화면이 뜰 텐데 여기서 TCP/IP를 선택을 하는 것이 아니라 serial을 선택을 합니다. 그리고 포트를 보면은 COM 포트에 연결된 여러 가지 이제 포트들이 뜰 수도 있어요. 개인이 사용하는 환경에 따라서 여러 개가 뜰 수도 있는데 저는 지금 COM 5번 포트에 이제 포트가 연결이 되어 있고 아까 이제 PPT로 보여드렸을 때는 제가 COM3 포트였잖아요. 이거 좀 제가 다른 데로 포트를 옮겨가지고 COM 5번 포트로 지금 바뀌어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이제 요 뒷자리가 달라지실 수도 있으니까 이제 잘 선택을 하셔서 눌러주시고 확인을 해주시면 이렇게 들어옵니다. 그럼 이제 여기까지 해주시고 네, 들어오셔서 파일에 New 프로젝트 하나 켜줄게요. 그 다음에 파일 이름은 UART example이라고 써주도록 하겠습니다. 눌러주시고 오른쪽 상단에 328P 검색을 해주셔서 더블 클릭 해주십니다. 그럼 일단은 네, 빈 프로젝트가 떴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이제 첫 번째로 해볼 게 문자 송신 예제입니다. MCU에서 문자 하나를 PC로 송신하는 예제입니다. 네, 이건 이제 세 개는 기본적으로 해주시는 거고 UART를 사용하기 위한 프로그래밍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함수를 정의해 줄 건데 UART init이라는 함수를 정의해 줄 겁니다. 그리고 uint underbar 16에 baud rate를 하나 받아줄게요. 그래서 uint 16 underbar t UBRR은 자, 저희가 첫 번째로 UBRR 레지스터를 통해서 baud rate를 설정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UCSR0A, UCSR0B, 그리고 UCSR0C 이거 세 개의 레지스터를 통해서 상태 설정을 합니다. 상태를 설정을 하죠. 그 다음에 데이터 레지스터, UART 데이터 레지스터를 쓰기 함으로써 transmit 할 수 있습니다. 데이터를 transmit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의 레지스터만 잘 사용을 하시면 됩니다. 자, 첫 번째로 그래서 baud rate를 설정하기 위한 UBRR 값을 정의를 해줄게요. 저희 공식 배웠죠? FCPU에 16을 나누고 이 값에 또 baud rate를 나눠준 다음에 빼기 1을 하면은 UBRR 공식이 된다고 했죠? 그리고 요 값은 이제 소수점이 나올 수도 있으니까 타입 충돌이 나지 않게 또 이런 식으로 한 번 더 정의를 해줄게요. 그 다음에 UBRR 0 H가 있고 UBRR 0 L이 있습니다. High가 있고 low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UBRR은 총 12비트인데 high가 이제 4비트를 차지하고 low가 8비트를 차지를 합니다. 그래서 이 값을 써줄게요. UBRR 값을 8번 shift한 값을 high에 넣어주고 그 다음에 UBRR 값 그 자체를 uint 8 underbar t로 바꾼 다음에 요 low에다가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이해되시죠? UBRR을 8번 shift 하면은 8, 9, 10, 11번째 비트가 여기로 들어가게 됩니다. UBRR이 16비트인데 이 16비트 UBRR을 uint 8 underbar t로 타입 변환을 해주게 되면은 상위 8개 비트가 없어져요. 그래서 UBRR 0 high와 UBRR 0 low를 이런 식으로 값을 넣어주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 상태를 제어하는 레지스터 B를 이렇게 설정을 해줄게요. TX enable 무조건 해줘야 된다고 했죠. 그 다음에 RX enable을 또 무조건 해줘야 됩니다. Shift.
저희가 옛날에는 set 해가지고 뭐 이런 거 했잖아요. OR 해서 뭐 1 txen 0 이런 식으로 옛날에는 썼었는데, 만약에 이런 식으로 하면은 지금 뭐 TX도 있고 RX도 있고 두 줄 써야 되니까 이번엔 그냥 이렇게 한 번에 정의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TXEN이 요 마우스 우클릭해서 Go to Implementation으로 가면 TXN0이 3이고 RXEN0이 4죠. 얘가 3, 얘가 4입니다. 그러면은 0000 1 000 3, 4니까 1을 TXEN 3만큼 왼쪽으로 shift한 값과 1을 4만큼 왼쪽으로 shift한 값을 OR하게 되면은, 예, 짝대기 하나를 더 썼는데 OR하게 되면은 이런 값이 되겠죠? 0001 1000. 지금 요거 두 개의 비트를 1로 set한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이 C 레지스터를 통해서 설정을 해줄 건데, 사실 얘는 설정을 뭐 안 해도 상관은 없어요. 어차피 초기 값이 8비트로 잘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설정을 해주면 8비트 데이터 프레임입니다. 네, 여기서 얘를 11로 설정을 해준 거예요. 그러면은 얘가 0이었으니까 UCSZNE가 0이었으니까 0, 1, 1 0, 1, 1이면 데이터 프레임이 8비트입니다. 어차피 나머지는 다 0이니까 비동기 통신에 parity 없고 stop 비트는 1개인 그런 UART 데이터 프레임을 보내겠다라는 뜻이 됩니다. 그리고 A는 얘는 이제 나중에 설정을 해줄게요. 이렇게 하면 이제 기본 세팅이 끝났고 문자열 하나 송신해 볼게요. void UART transmit 하나 써주고 캐릭터를 하나 받아옵니다. 그 다음에 while 쓰고 똑같이 한번 따라 써보세요. UCSR 0A and 1을 왼쪽으로 UDRE 0만큼 shift한 값을 기다리고 UDR 0은 데이터 이런 식으로 써줍니다. 얘는 뭐냐면 UART transmit이라는 함수로 호출하면 일단은 캐릭터를 받아요. 그리고 일단 기다립니다. 이 while 문이 기다리는 문이에요. 저희가 UCSR0A 레지스터에서 UDR20 비트가 있었잖아요. 요 A 레지스터에서 다섯 번째 비트. 얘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UART data ready enable입니다. 그러니까 데이터를 이제 송신을 할 건데 이 UDR 레지스터가 비어 있는지 기다려야 됩니다. 얘가 비어 있어야 이 값의 데이터를 쓸 수 있겠죠. 얘가 비어 있을 때까지 기다리고 이 값을 써야 됩니다. 그래서 얘는 기다렸다가 쓰는 겁니다. 자, 1이 될 때까지 기다려야 돼요. 그러면은 1을 요 UDRE 0만큼 왼쪽으로 shift한 값을 AND 하면 얘가 만약에 그 해당 비트가 0이면은 요 문이 항상 true가 되겠죠? UDR이 얘가 0이면은 1을 UDRE 0만큼 shift한 값이랑 AND를 하면은 0이 되겠죠? 그럼 0에다가 not 연산을 했으니까, 부정을 취했으니까 얘는 항상 true가 됩니다. 그러니까 해당 요 비트가 0이면은 이 while문이 항상 true가 돼서 계속 이 문에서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이 문을 계속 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다가 이 해당 비트가 1로 set되면 요 값 자체가 false가 됩니다. 그러면서 다시 아래로 진입을 하게 돼요. 그래서 요 while문은 데이터가 ready 될 때까지 기다리는 문장입니다. 이제 기다리는 게 끝났으면 데이터를 쓰면 됩니다. UDR0에 이렇게 데이터를 함수 인자로 받은 요 데이터를 이렇게 쓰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은 송신 관련된 건 다 끝났어요. 여기서 UART init을 해주고 baud rate 9600을 써주면 여기서 알아서 UBRR을 계산해서 요 레지스터 두 개 넣어주겠죠. 그리고 얘네들은 알아서 이제 init이 될 겁니다. 그 다음에 그럼 이제 보내볼게요. UART transmit. 저희가 문자를 하나씩 보내야 되니까 작은 따옴표에서 A 하나 보내볼게요. 네, A를 그냥 하나 보내볼게요. 계속 보내볼게요. delay도 넣어주겠습니다. 1초. 네, build를 해주시고 업로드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업로드 해주면 네, Tera Term 앱을 켜보시면 이렇게 A가 계속 쭉쭉쭉쭉 뜰 거예요. 지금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이때는 설정 가셔서 글꼴 눌러줍니다. 설정에 글꼴 하면은 크기를 키울 수 있어요. 크기를 한 뭐 17로 키우고 돋움체 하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요. 네, 이렇게 하면 이제 좀 더 잘 보이시죠? A가 계속 출력이 됩니다. 즉 MCU에서 이 A라는 문자열을 UART로 transmit하면 CH340이 receive해서 이 터미널에 띄워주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계속 이제 A가 반복되는 게 싫으니까 개행을 한번 해줄게요. 요 역슬래시하고 n이 개행이잖아요. 한번 띄어쓰기를 해주는 겁니다. Build, 업로드. 얘가 요렇게 돼요. A가 띄어쓰기만 되고 이 커서가 앞으로 안 가잖아요. 요거를 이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carriage return입니다. UART transmit 하고 역슬래시 R을 해주면 얘는 이제 carriage return인데 현재 그 마우스의 커서를, 현재 터미널에서 잡고 있는 그 커서를 맨 앞으로 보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상태로 build를 하고 다시 업로드 해주면 네, 이제 A가 개행도 되고 carriage return도 돼서 이렇게 올바르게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문자 하나를 송신하는 예제를 살펴봤습니다. 바로 이어서 문자 열 송신 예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자열은 한번 함수를 호출할 때 문자열을 보내는 거예요. 문자 하나를 보내는 게 아니라 문자 열을 보내는 겁니다. 해볼게요. void 함수를 써줄게요. 얘는 문자 송신 함수. 이제 작성할 거는 문자열 송신 함수 void uart underbar send string이라고 쓰고 const char 포인터 str을 받아옵니다. 그 다음에 while str 하고 uart transmit str 더하기 더하기. 이렇게 하면은 문자열 송신 함수가 됩니다. 자, 함수 인자로 문자열이 처음 시작하는 포인터를 받아옵니다. 자, 문자열이 처음 시작하는 캐릭터 포인터를 받아와요. const는 뭐냐면 이 함수 내부에서 이 str을 수정할 수 없음을 의미해요. const는 str 변수를 str 포인터 내부 값을 수정할 수 없음을 의미합니다.
만약에 이 str이 들어왔다가 뭐 str 두 번째를 제가 a로 이렇게 바꿔주면은 안 되잖아요. 문자를 이제 제대로 보낼 수 없기 때문에 이거 사용자 개발자의 이제 에러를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const를 써주는 겁니다. 안 써줘도 사실 되긴 하는데 지금 그냥 써줄게요. 그 다음에 while문으로 이 transmit을 반복합니다. 저희가 문자열의 끝은 null입니다. null. 문자열의 끝은 null. 이 역슬래시 0이랑 이 null이랑 같죠? 문자열의 끝은 항상 null인데 이 while문이 뭘 하는 거냐면 이 문자열의 끝인 null까지 계속 포인터를 증가를 시키는 거예요. 조금 헷갈릴 수 있으니까 여기를 str++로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hello라는 문자열이 있으면 h부터 접근을 하겠죠. 그 h는 이제 값이 있으니까 참입니다. 그럼 while문을 탈 테고 그 h를 보내는 겁니다. 그 다음에 요 h를 가리켰던 포인터를 1만큼 증가를 시켜요. 그러면은 hello였으니까 이번에는 str이 2를 가리키겠죠. 그 다음에 아직 2는 값이 있으니까 또 2를 보내고 포인터를 증가시키면 hello의 세 번째 문자인 이제 L이 이쪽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렇게 반복을 해서 hello 끝에는 이렇게 hello를 다 보내고 마지막에 요 null 문자를 만나게 될 텐데 이 null 문자를 만나는 순간 이 while문이 false가 됩니다. 이 null 문자는 0이랑 똑같아요. 그래서 이 while문을 벗어나게 돼서 이렇게 종료가 되게 됩니다. 이게 문자열 송신 함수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까지 뭐 A 보내고 개행 보내고 carriage return 보냈잖아요. 요거를 그냥 한 번에 해주실 수 있습니다. UART send string hello world 하고 개행 carriage return까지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build한 다음에 업로드 해줄게요. 그럼 이렇게 hello world가 잘 뜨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송신 예제를 두 개 살펴봤어요. 문자를 송신하고 문자열을 송신하는 예제를 살펴봤습니다.